Hand in hand, together across the mountain, through the storm, a journey to the sea, you and I.
우리 즐겁게 갔다 옵시다. 좋은 추억 많이 남기고 좋은 이야기 많이 듣고.
악력이 좋은 사람이 수명이 길어요.
안녕하십니까. 회장 배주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개최되지 않은 것을 제외하면 매년 개최되어 온 협회의 중추적인 행사입니다. 쉽지 않은 경제 환경 속에서 업계를 향한 열정과 성의를 가지고 희생 봉사하는 지부장님과 협회 회원 그리고 많은 관련 업체 여러분께 노력에 감사드리고 또 협회를 봉사하는 마음으로 협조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회원 간의 친목 도모, 정보 교류에 역점을 두고 준비했습니다. 또한 평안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숙소와 음식을 많이 신경 썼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그 강의를 통해서 또 훌륭한 강사분들의 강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청하여 강의를 마련했으니까 또 경청하시고 많은 즐겁고 질서 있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 배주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맞춤양복협회 2023년 전국 양복인 수련대회 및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는 국가사회에 이바지하며 밖으로는 국제사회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 이에 따라 맞춤 양복인은 이 뜻을 받들어 헌장을 제정하고 이를 다짐한다. 모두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짐 5장의 끝부분만 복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짐 5장 하나, 우리 맞춤 양복인은 창조와 개발로 양복문화
자연 속에서 신나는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며 사업장과 가정에도 행복이 넘치시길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메이크업 미용사회 회장 금지선입니다. 와서 뵈니까요, 갑자기 막 벅찬 마음이 드는데요. 우선 이렇게 중요하고 또 엄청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배주식 회장님이야 또 다른 이렇게 한국맞춤양복협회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personal color란 무엇이냐? Personal이라는 단어 자체가 뭘까요? 다 아시죠? 개인적인. 자, 그럼 컬러는 뭘까요? 자, 컬러는 뭘까요? 색깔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personal color는 뭐냐면 사람마다 각각 갖고 있는 고유한 신체 색상을 얘기해요. 흰색이나 연그레이를 갖고 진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먼저 뭘 해볼 거냐면 액세서리 컬러를 먼저 볼 거예요. 액세서리 컬러는 크게 골드, 실버가 있는데 골드는 상대적으로 약간 노란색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파란색, 푸른색에 가까울까요? 노란색. 그럼 노란색은 따뜻할까요? 차가울까요? 따뜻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액세서리의 대표적인 컬러가 골드, 차가운 컬러. 우리가 액세서리 컬러를 봤을 땐 둘 다 나쁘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골드에서 조금 균일한 느낌이 들고요. 조금 더 균일한 느낌이 들고.
퍼스널 프로 세미나 교육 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7월 3일 사단법인 메이크업 미용사 협회 회장 금지선. 네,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김민선 변호사라고 합니다.
근로자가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근로자에 해당될까요? 보통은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의 경우에 우리 사업장에는 근로관계 기본 원칙과 계약 내용의 근로조건의 최저 기준, 사용자의 준수사항을 정하고 개별적 근로관계 기본법으로서의 역할을 해요. 근로자랑 사용자랑 근로계약을 하면서 1년은 꼭 일을 해줘야 돼. 왜냐하면 1년 동안 근로자가 나에게 충분히 근로를 제공하지 않으면은 제가 굉장히 이 사업을 영위하는데 좀 방해가 될 수 있잖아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웃어주시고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자, 손 흔들어 주시고. 반갑습니다. 자.